하고 그 오투, 그러니까 산소를 흡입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씨오투가 보통 운동 강도에 따라 가지고 지방이 되게 잘 사용되는 데가 있고.
네네. 음.
잠시만요.
산소는 다시
네, 다시 한번 네, 그대로 그 뒤에 다양한 지방을 삼, 이, 네, 마지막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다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동진입니다. 네.
오늘 의상 딱 보니까 어디 다녀오셨네요.
아, 네. 네. 여기 저 레탭이라고 영어로 The Stage입니다.
어,
그러니까 뚜르드 프랑스에서 보통 한 번 하면 스테이지가 일에서 이십일 일까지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거 중에 하루다 해서 이제 뚜르드 프랑스 주최 측이 주관하는 어, 그랑폰드 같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녀온 레탭은 올해 어, 포가차르가 어, 스테이지 이십에서 우승한 어, 콜데라 클리올레라는 코스였습니다. 모두 백삼십육 킬로미터에 획고 사천팔백, 주최 측은 사천육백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천팔백이 찍혔더라고요. 예, 그거를 아, 열 시간 오십 분 정도에 끄는 아, 그 레탭을 마치고 왔습니다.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때 저한테 가시기 전에는 분명히 설악보다 괜찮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예. 네. 네. 설악은 끝나고 감격스럽긴 했지만 몸에 힘도 났고 웃음도 나고 자신이 자랑스러웠는데 레탭은 끝나고 나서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
네.
<laughs>
결승점을 지나가는 게 뚜르드 프랑스 스테이지 승리하는 거랑 똑같이 그 아치도 만들어 놓고 뭐 완전 축제 분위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결승점 지나가는데 뭐 어느 나라에서 왔냐 물어보고 막 약간 이렇게 축제 분위기를 만드는데 아무런 대답할 힘도 없었고 죽지 못해 탔습니다.
어, 예상, 예상보다 훨씬 힘들었네요.
네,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획고 천짜리 산을 네 개를 넘는데 세 개짜리까지는 뭐 그런 대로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아, 이제 하나 남았으니까, 아, 요것만 잘하면 끝나. 그런데, 와, 마지막 그 결승점 일 킬로미터를 남두고, 와, 그때부터 뭐 페이스도 떨어지고 정신력도 떨어지고, 옆에 프랑스 주민들이 나와서 allez allez 하면서 응원해 주니까 그 힘으로 탔습니다. 근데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었고요. 어, 레탭 자체는 진짜 어마어마한 코스고 만 오천 명이 타다 보니까 사건 사고도 많고 참 즐거웠지만, 어, 힘들어서 그걸 누릴 수 있는 그 자유는 없었는데 이 레탭 하기 전에, 어, 알프드 후에즈의 숙소를 잡고 거기서 그 프랑스의 삼 대 uphill 알프드 후에즈, 갈리비에, 몽방뚜 이 세 개를 탔는데 이 세 개를 탄 그 추억이 기가 막힙니다.
어, 음,
이게 정말 인생 추억을 쌓고 왔고 그 알프스산이 뭐 원래 아름다운 건 다들 알고 있지만 이걸 우리가 자덕으로서 자전거를 타고 오르면서 만년설이 옆에 있고 획고 뭐 이천칠백, 이천육백 되는데 올라가서 사진을 찍는데 정말 기분이 좋았고요.
어,
그 이 세 코스가 다 뚜르드 프랑스가 하는 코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정말 거기를 타면서 아, 내가 이 뚜르드 프랑스를 참가하는 그런 느낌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어,
또 마침 올해는 그 중에 갈리비에 코스가 스테이지 사에 해당돼 가지고 그날은 자전거를 안 타고 그 갈리비에 코스를 가서 한 두 시간 기다려서 어, 맞아. 이 선수들을 직관하는 포가차르, 반더폴 뭐 다 봤습니다.
어.
비에고, 빙에고 뭐 다 봤고요. 그래서 그런 좀 즐거운 인생 추억을 그 쌓고 왔습니다.
아, 다녀오시니까 많이 힘드셨지만 그래도 어쨌든 무조건 추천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제가 공항에 도착하니까 우리 집사람 말 무슨 노숙자 오는 줄 알았다고. 예.
<laughs> 어,
초췌한 모습으로 왔지만 마음만큼은 부자가 돼서 그러고 왔고요.
어,
아, 일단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적에 어, 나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이게 너무 멀고 너무 낯설어서. 그런데 솔직히 항공료 정도가 좀 더 비싸다. 아무래도 유럽을 갈래니까.
음,
또 항공 시간이 거진 편도 이십 시간 보셔야 됩니다. 비행기 갈아타고 뭐하고 이렇게 하려니까.
어,
예, 특히 니스는 직항이 없어서 올해 이제 니스가 기점이었거든요.
어, 아,
두 번을 갈아타니까 이제 편도 비행기 탄 것만 열다섯 시간인데 뭐 갈아타면서 대기하고 이러면 거의 이십 시간씩 걸렸거든요.
음,
그래서 좀 멀다, 항공료가 조금 많이 나온다.
음,
그거 빼놓고는 얻을 수 있는 그 이 가치가 높아서 정말 그 강권하고 싶고요.
음,
그 레탭이라고 이제 레탭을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 뚜르드 프랑스가 주최하는 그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뉴스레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올해 뭐 레탭 코스는 어디고 뭐 언제 하고 하는 게 쭉 나오고, 어, 올해 한 시월 말에서 십일월 경에 이제 들어가서 클릭하고 신청을 합니다.
음, 아,
전 세계에서 한 만 오, 육천 명이 나오는데 이 설악 콘도처럼 뭐 초싸움을 해서 놓치고 이렇진 않습니다. 한번 딱 들어가서 클릭을 하면은 큐를 십오 분을 줍니다.
음,
그럼 십오 분 동안에 천천히 뭐 호텔 정하고 뭐, 뭐 빕은 뭘 살 거야 정하고 정하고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어. 시월에 신청을 하면 내년 올해, 내년 이 시기쯤, 아,
네. 칠월, 네, 유월 말 칠월. 그러니까 뚜르드 프랑스 초기 구간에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마지막 산악 코스, 올해 그 이십 일 산악 코스가 제일 힘든 코스였는데 이제 그 코스를 저희가 한 거죠.
아, 음, 어, 그러면은 이- 나도 가보겠다 하면은 이제 곧 있으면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네요.
음.
내년, 내년에 가보겠다 하면은, 어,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올 시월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은 시월 말인가 그랬어요. 시월 삼십 일 그때 이십삼 일인가 그때쯤 신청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음.
어, 인터넷에서 바로 신청을 하고 결제도 그때 한번 하면 가격이 어떻게 돼요?
거기서 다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가격이 이제 그 저는 이제 호텔 패키지랑 같이 해가지고 이 레탭에만 짝 준 게 얼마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사오십만 원 정도고요.
어,
거기다 플러스 결승점에서 숙소까지 데려다 주는 버스비, 그게 한 백 유로쯤 했었던 것 같아요. 따로.
음, 음.
그리고 보험, 혹시 뭐 그 대회 도중에 다친다고 하면 뭐 그게 오십 유로짜리가 있고 삼십 유로짜리가 있고 한데 이 보험은 꼭 드셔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네, 의외로 사고가 많습니다.
네. 아,
이게 다들 얌전히 타는데도 불구하고 코스가 원체 어렵다 보니까 의외로 사고가 많고, 네네네네, 그런 게 있고, 뭐 그 밖에 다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또 만 오천 명이니까. <laughs> 아, 그럼 거기서 숙소를 같이 예약하는 거니까 따로 저희가 숙소를 예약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음, 음. 그래도 되는데요. 우리가 그 멀리 비행기 비싼 돈 주고 가가지고 레탭 하나만 딱 타고 오기에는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 레탭 위치가 피레네 산맥이다, 아니면 알프스, 프랑스 쪽 알프스다, 아니면 이태리 쪽 알프스다 이렇게 정해지면은 그 근처에 유명한 그 유럽의 산악 코스를 좀 타고 오는 게 좋으니까 이왕이면 가셔서 레탭은 한 이박 삼 일이면 충분하거든요.
어, 음,
가서 하고 다음날 타고 하루 쉬고 이박 삼 일, 그리고 그 앞에 한 삼박 사 일 정도를 붙여서 그 근처에 알프스 쪽이나 피레네 산맥 쪽에 uphill을 타고 오시기를 강권합니다. 네.
어, 아, 레탭은 그러면은 내년 코스는 올해랑 같지 않은 거예요?
그게 아마 아, 매년 이제 뚜어 드 프랑스 코스가 바뀌지 않습니까? 그 바뀌는 걸 발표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정한, 정해서 통보가 되더라고요.
어, 아, 아, 그렇구나.
네, 코스가 매년 바뀌니까. 프랑스가 생각외로 큰 나라고 자전거 문화에 정말 선진국이고, 그리고 레탭 그 주최 측이 진행하는 걸 보고 놀란 점이 엄청나게 많고요.
음, 어,
정말 우리 설악 그란폰도 주최 측들도 한번 가셔서 보고 오셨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laughs>
뭐 그렇다고 뭐 보급이 엄청나게 좋다 뭐 이 얘기가 아니라 안전, 그리고 예를 들면 한 가지만 예를 들게요.
어, 그렇죠. 그런 건 없죠.
타던 사람이 사고가 났어. 아니면 다쳤어. 아니면 노인네가 뭐 타다가 혈압이 올라가서 쓰러졌어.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아요. uphill에선 노인네들이 쓰러져 있고 다운힐에선 젊은 분들이 속도를 내다가 다치세요. 별 끔찍한 장면도 많이 봤어요. 어쨌든 사고가 나면은 앰뷸런스들 그리고 nurse, doctor, 오토바이들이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서 케어를 하는데, 사고가 나서 그분들 앰뷸런스를 싣고 가잖아요. 그럼 그 자전거를 이 사람들이 락을 갖고 다녀요. 그래서 길에 그 난간에다가 자전거를 묶어놔요.
음,
그리고 길바닥에 형광 페인트로 표시를 크게 해놔요.
음, 어,
그래서 모든 사건 사고에 해당된 자전거는 벽에 딱 묶어놓고 형광 페인트로 프린트를 해서 대회 후에 이 사람들이 다 수거해요.
아, 어,
그리고 오토바이 그 서포터들 있잖아요. 우리나라처럼 거진 뭐 비엠더블유 이런 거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절대로 속도를 내지 않습니다.
어,
우리 자전거 타는 속도로 같이 가면서 끊임없이 라이더들을 관찰을 해요.
어,
좀 약해 보이는 분, 힘들어 보이는 분, 괜찮냐, 뭐가 필요한 게 없냐. 그러다가 뭐 자전거가 서 있으면 이분들이 다 고쳐주세요.
어,
실란트도 여주고 바람도 여주고 기아 있으면 행거도 교정해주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메카닉이더라고요. 교육을 받고 오신 분들이에요.
어,
이게 제가 불어가 안 돼서 너 교육 받았냐 물어보진 못했는데 철저해요. 너무 잘 고쳐주고 설명해주고, 여자들끼리 타면 가서 막 말을 걸어서, 아, 저 왜 여자한테 말을 걸지니까 아, 이게 약자에 대한 배려더라고요. 괜찮냐 힘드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
모든 길이 평균 칠 퍼센트, 그리고 헤어핀이면은 헤어핀의 맨 위가 칠 퍼센트, 헤어핀 꺾이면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꺾일 때 되게 떨어지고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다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요런 식의 계속 반복입니다.
음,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칠, 가끔 구, 십, 십일, 십이.
어,
근데 십이 이상은 못 봤던 것 같아요.
되게 일관적으로 올라가네요.
네, 대단히 일관적이에요. 그런데 이제 뭐 갈리비에 몽방투 이런 데는 이제 위에 올라간 만년설이 있고 바람 엄청나게 불고 정말 그 자연의 힘을 절감하면서 타게 됩니다.
어, 어, 멋있었을 것 같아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진짜 정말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자덕들이 자전거 타러 많이 가는 게 뭐 일본 이런 데 많이 가지 않습니까?
음,
제 생각에는 일본 가시는 비행기 값 대비 여기 비행기 훨씬 비싸긴 한데, 요즘 젊은 분들 뭐 저가 비행기 잘 사시는 방법이 있으니까 좀 미리 잘 계산해서 좀 여러 번 그 저 뭐라 그러죠? 비, 비행기를 갈아타고 가시더라도 좀 싸게 이렇게 하셔서 가시면은 의외로 프랑스 물가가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요즘 우리가 일본 가면 물가 좋다 그랬잖아. 거진 그 수준이에요. 음식 맛있고 숙소 싸고, 네, 정말 니스, 모나코 다 어마어마하게 부자들 사는 동네인데 먹는 음식은 어느 정도인가 하면 제가 자료 사진 드릴게요.
어, 니스, 니스 지역이, 어,
이렇게 두툼한 스테이크 하나 이런 거 먹는데 그게 한 십칠 유로였어요. 우리가 메뉴 보고 이거 계산 잘, 이거 잘못 나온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먹어도 정말로.
어,
그래서 숙소도 싸고 저희는 에어비앤비 아주 좋은 숙소를 했는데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너무 잘 사는 나라고 너무 물가가 비싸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동선만 잘 짜면은 아주 저렴하고 경제적으로 잘 다닐 수 있는데 투자 대비 얻는 거는 와, 이건 자덕이라면은 꼭 가셔야 됩니다.
어,
네, 알프스 쓰러집니다.
무조건 추천.
그리고 남프랑스 정말 쓰러집니다.
아하.
그리고
이 보시는 분들은 올해 시월을 기다려서 접속해서 바로 신청을 하시면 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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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다녀오시기를 강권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후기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가셔서 그 레탭도 한번 하시고 한, 한 언덕 한 세 개 정도 그 주위에, 예, 한번 해보시고 하면 아주 정말 아름다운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꼭 강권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